예상된 대로, 예정된 대로, 예고된 대로 정우영 선수가 올라온 LG입니다. 시즌 1승 7홀드 0.55. 푸이그에게 허용했던 그 홈런 제외하면 거의 완벽에 가까운 피칭을 올 시즌 이어가고 있는 정우영 투수입니다.
그러니까 ERA가 0.55잖아요. 말이 필요 없습니다.
그렇습니다. 이제 옆구리 투수하면 단연 정우영 선수가 지금 현 시점에선 생각이 날 정도고요. 박동원 선두 타자 힘없이 굴러가는 땅볼에 1루에서 아웃카운트가 올라갑니다. 인데 그것도 흥미로 안 낚여질 만큼 거의 완벽에 가까운 피칭을 올 시즌 이어가고 있습니다.
확실히 자신감이 있어요.
예.
직접 봐야
그러네요. 예. 그 희귀한 장면을. 이번에 3루 쪽입니다. 투아웃. 내야를 빠져나갈 것을 허용하지 않고 있는 정우영 투수입니다.
자, 5할대 넘는 타율을 보여주고 있어요.
예. 자, 지금은 한참부터 들어오는 공이었는데 헛스윙이 나왔습니다.
으로 들어오는 이 투심 패스트볼이 상당히 위력적이네요.
또 한번 밀었어요. 다시 땅볼. 이번엔 2루수 쪽 정리가 됩니다. 세 타자를 상대하는 정우영, 완벽했던 이번 8회 피칭이었습니다. 잠시 후에 중계방송 이어드리겠습니다. 한 점의 LG 리드 잠실입니다.